반갑습니다, 여러분. 토익 LC 점수 제조기 토익LC 비법의 달인 토미 강사입니다. 항상 제 강의 목표는 딱 하나였습니다. 언제든지 최단기간 안에 여러분의 LC 점수를 갖다가 극대화시키는 것이 언제나 제 강의 목표였고요. 오늘 강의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한 여러분들에게 많은 비법을 전달해드려서 점수를 갖다 팍팍 올려드리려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 주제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완전 간단하죠? 65점 거저먹기. 65점 거저먹기. 야, 그냥 보기만 해도 참 기분이 좋네요. 그쵸? 근데 토익을 한 번이라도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65점이라는 점수가 그렇게 쉽게 딸 수 없는 점수라는 것을요. 하지만 오늘 요령, 비법, 간단한 규칙 세 가지만 배울 텐데요. 그것만 파악하고 나면 이 65점이라는 점수가 굉장히 쉽게 딸 수 있는 점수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근데 막상 실제로 토익을 해본 사람들은 이걸 단순하게 파트 1과 예를 들어서 비교해 보자면 파트 1은 1번부터 우리가 10번까지 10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배점이 50점이라는 점수가 주어져요. 즉 파트 1 통째로 내가 열심히 공부한 것보다도 더 많은 점수를 지금 바로 요 자리에서 제가 단순한 규칙 세 가지 가지고 올려드릴 거예요. 기분 좋으시죠? 네, 그럼 좋습니다. 지금부터 눈을 더 크게 뜨시고 귀를 쫑긋하게 세우시고 저를 갖다 지금부터 따라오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한꺼번에 점수를 좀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요령으로 65점 거저먹기. <clears throat> 자, 이 65점을 우리가 거저먹는 곳은요, 8-2입니다. LC는 아시겠지만 8-1부터 2, 3, 4까지 자, 4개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8-2라는 곳이 요령과 비법이 가장 많이 먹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수가 저는 빨리 급합니다 라는 분들은 8-1부터 공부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8-2부터 공부하십시오. 8-2는 조금만 노력해도 굉장히 점수가 빨리 높아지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분한테 그쵸, 앞으로 나아갈 힘을 많이 마련해 준다는 것이 큰 특징에 해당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령을 갖다 배우기 전에 일단 먼저 배경 지식을 잠깐 몇 가지 좀 알아야 되는데요. 8-2는 11번부터 40번까지 총 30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LC 만점 495점 중에서 150점이라는 배점이 주어져요.
자, 하나 더. 자, 8투는요. 유형을 알면 내가 점수가 보일 정도로 유형이 굉장히 중요한데 유형은 총 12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분화 시켰을 때도 유형이 12가지지 이것을 크게 나눠보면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사 질문하고 조동사로 시작하는 조동사 의문 딱 두 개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렇구나. 의문사로 시작하는 것과 조동사로 시작하는 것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자, 근데 기존에 토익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의문사 쪽은요, 상당히 쉬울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내가 열심히 공부한 사람에 한해서죠. 하지만 고수들도 말하는데요. 조동사 쪽은 해도 해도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반드시 이제부터 토익 공부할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의문사 쪽을 공부하고 나서 특히나 조동사 쪽으로 할 때는요. 조동사 쪽은 의문사 쪽보다 몇 배의 시간 투자를 반드시 하셔야만이 전체적으로 8대 점수를 갖다가 상당히 높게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비율을 한번 볼게요. 자, 의문사 쪽은 자, 전체 100% 중에서 45%를 차지하고요. 조동사 쪽은 55%입니다. 거의 뭐 비슷비슷하죠. 하지만 어려운 거 조동사 쪽이 조금 더 비율이 높네요. 자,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의문사 쪽 45%에 해당되는 것이 환산 점수를 따져보면 여기 있듯이 65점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여기 요령으로 65점 거저먹기가 바로 의문사 쪽에서 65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지금부터 제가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의문사 쪽을 한 방에 점수를 다 먹어버리는 방법을 갖다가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비법 세 가지를 갖다 공개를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십시오. 자, 여기 8-2가 있습니다. 8-2는요, 질문이 있고요. 선택지가 A, B, C 세 가지가 있습니다. 토익의 모든 질문은요, 선택지가 A, B, C, D 네 가지가 있는 사지 선택지지만 8-2만 유일하게 선택지가 세 가지예요. 좀 독특하죠? 자, 질문이 11번부터 40번까지 아까 나간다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자, 질문이 갑니다. Number 11. 질문이 갔습니다. 선택지가 A, B, C 끝났습니다. 자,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A번, B번, C번. 현재 여러분의 실력은 바로 이렇습니다. 마치 백지장과 같아요. 내가 순식간에 질문이 지나가고요. 선택지도 순식간에 지나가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정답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여러분의 실력에 해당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잠시 후에 이제 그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무것도 못 들어도 정답을 맞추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저한테 배우고 나서는요, 절대로 아무거나 찍었다라는 말을 절대로 못하게 되실 거고요. 반드시 아무것도 못 들었지만 정답은 쉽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 라고 반드시 얘기하게 될 거예요. 너무 궁금하죠? 신기하죠? 네, 그럼 지금부터 그 비법을 하나하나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의문사 질문의 큰 특징은 무조건 첫 번째가 일단 의문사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에 해당돼요. 당연히 의문사로 시작하니까 의문사 질문이겠죠? 자, 그것이 전제 조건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내가 일단 의문사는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의문사는 딱 7개밖에 없어요. 지금은 여기 제가 써놓긴 했지만 이 의문사를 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람 묻는 who, 장소를 묻는 where, 시간을 묻는 when, 이유를 묻는 why, 여러 가지 중에서 방법이라든가 숫자를 묻는 how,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물어볼 수 있는 what, 그 다음에 선택 질문에 해당되는 which라는 것까지 7가지가 있어요. 어쨌든 7가지가 있지만 지금 이것을 외울 필요가 전혀 없으시고요. 그냥 아, 의문사로 시작했구나 라는 거 그거만 머릿속에 쏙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습니다. 고수들은요, 의문사는 반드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꼭 듣지만 이거 이외에 키워드가 하나나 두 개를 꼭 더 들어야만이 정답을 갖다 정확하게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나중에 제가 여기서 봤듯이 의문사별 중요 키워드는 본문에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할 것은요, 의문사별로 중요한 것을 정리할 것이 절대로 아니라 지금 여기 선택지를 들을 적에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서 들어야 되는지 그것을 정리해 드릴 겁니다. 궁금하죠? 자, 그럼 봅시다. 여러분들은 지금 토익을 처음 접했지만 가장 고수처럼 푸는 방법을 갖다 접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비법은요, 시중에 있는, 즉 많은 토익 강사님들도 모르고 계신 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자, 잘 안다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어렵게 풀어요. 하지만 더욱더 잘하는 사람은 지금처럼 아주 쉽게 푸는데요. 하나하나씩 지금부터 따져봅시다. 비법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선택지를 들을 적엔요, 일단 의문사로 시작했으면 무조건 정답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A, B, C, D 중에서 들어있으면 그것을 갖다가 나왔을 적에 정답으로 선택하면 되는데요. 개수가 몇 개나 되냐면 이렇게나 많습니다. 15개나 되네요. 그것을 저와 함께 외울 건데요. 제가 10년 동안에 가장 빈출도가 높았던 것 15가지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잠시 후에 할 거예요. 두 번째, 자, 무조건 정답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제는 무조건 오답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고수하고 초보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적에 고수들은요, 그것을 아주 슬기롭게 헤쳐하는데 이렇게 대처를 합니다. 고수들은 어려운 문제에 접했을 적에 절대로 정답을 맞추려고 하지 않아요. 왜? 아니, 문제가 왜 어렵겠습니까? 당연히 정답을 맞추기 어려우니까 어렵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을 공략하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오답은 쉽게 나오기 때문에 오답을 공략을 해서 오답을 최대한 제거하고 나면 자기도 모르게 정답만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것을 갖다가 쉽게 정답을 갖다 찾아낼 수 있는데 그 원리를 갖다 이용합니다. 즉, 거꾸로 문제를 갖다 풀어간다는 방식에 해당돼요. 즉, 그래서 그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의문사 질문은 무조건 오답이 있어요. 그게 나오면 일단 그것을 제끼시고 나머지 중에서 정답을 선택한다는 원리인데 개수가 7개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것이 잠시 후에 제가 알려드릴 텐데 너무나 많이 나와서 점수를 갖다 아주 수직 상승시켜줄 아주 고마운 요소에 해당돼요. 자, 이제 세 번째, 소리 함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소리 함정을 제거해야 될 텐데요. LC는 당연히 소리를 듣고 문제를 풀기 때문에 출제자는요, 그 소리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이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 2의 함정 중에 하나예요. 그 소리 함정을 제거하는데 개수가 얼마나 되냐면요. 놀라지 마세요. 네, 파트 2 총 30문제 중에서 25문제에 소리 가지고 장난질을 친대요. 그러면 내가 먼저 소리 가지고 장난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안다면은 그것만 피해간다면 정답은 거저 먹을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에 해당돼요. 자, 이렇게 지금 간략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하나 하나 하나를 제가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